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용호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휴천 일, 이, 삼 동 더불어민주당 장영희 의원입니다. 제이백육십일 회 영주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일 단위 자릿수를 갱신하는 코로나십구 변이 오미크론이 국내외 경제에 큰 위기로 다가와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서로를 위해 방역 지침 잘 준수하시고 일상으로의 회복이 조속히 다가오기를 희망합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청소년 복합문화 공간이 건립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청소년기는 도덕적, 정서적, 신체적, 사회적인 발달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이고 감수성이 예민하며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청소년은 미래의 주인공으로 바르고 건전하게 성장을 해야 하며 그들이 살게 될 미래 사회는 많은 부분에서 에이아이로 대체될 것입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인간만이 가진 공감 능력을 키워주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문화, 예술, 체육, 공동체 등 다양한 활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주 활동 공간인 학교는 학생들이 원하는 활동을 하기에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미래를 살아갈 학생의 공감 능력을 키워주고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물리적 공간 확보를 위해서는 많은 예산과 시간이 소요되며 특히 학교나 교육청의 한정된 예산으로는 청소년 복합문화 공간 확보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영주시의 공유재산 중 기건립된 건물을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해 볼 수도 있으나 이러한 시설 역시 학생과 학교가 넘어야 할 문턱이 높아 사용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청소년들이 문화생활 지원을 통한 창의적인 사고와 활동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 즉 청소년 복합 문화 공간을 마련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학교 주변 환경이 학생들에게 끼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다수 학교가 밀집되어 있다는 것은 학생들만의 문화와 그 문화를 리드할 수 있는 중심축이 필요하다는 것, 하다는 말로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학교가 밀집한 지역에 청소년 복합 문화 공간을 건립하여 청소년들에게 창의적이고 다양한 문화예술, 체육, 공동체 활동 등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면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은 미래지향적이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훌륭한 국민으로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동력이 없는 학생들에게 서천교를 건너야 접할 수 있는 공간들은 그저 보기 좋은 그림에 불과하며 접근성이 좋고 낮은 문턱으로 그들이 필요할 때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청소년 복합문화공간 마련이야말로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최적의 맞춤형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추후 청소년 복합문화 공간을 이용하는 학생들을 위한 등하교 시간에 맞춘 버스 노선도 노선의 안배도 필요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 의회에서는 청소년 복합문화 공간을 지을 목적으로 의원 연구단체가 결성되었고 그에 따른 연구 결과물을 도출하여 집행부에 전달하였지만 부지 선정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원 연구단체의 연구 용역에 많은 예산이 투입되었고 청소년을 위한 복합문화 공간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던 만큼 그 사업은 다시 추진하여 마무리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청소년 복합문화 공간을 지어 청소년들의 열람실, 프로그램 활동, 토론장, 교육장, 창의공간, 안전교육장, 야외 스포츠시설, 휴식공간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하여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주시에는 청소년들이 미래를 꿈을 펼칠 수 있는 인프라 구축 등 청소년 친화 환경 조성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으며 지역 청소년들이 자기 개발과 건전한 문화 교류를 할 수 있는 활동 공간의 조성 또한 반드시 필요합니다. 청소년들의 의견이 반영된 복합문화 공간에서의 창의적인 활동을 통하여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이 자기 효능감으로 무장된 올바른 인격체로 성장하고 미래의 주인공으로 사회에서 각자의 몫을 훌륭하게 감당할 수 있는 국민으로 성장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